어차피 못 살라 먹을 텐데 크코 아님 말고.
자, 혹시라도 그런데 거기 가서 이상한 채팅을 너무 막 도배하시거나 이상한 채팅 너무 많이 치신 분들은 제 방송에 이 투게더에 제보해 주시면은 그분들은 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점 명심하시고 제 방송에서 하시는 것처럼 하지 마시고 이 다른 트위치 방송에서 평균적으로 하시는 것처럼 이 본인이 서렌더 방에서 하는 것처럼 하지 마시고요. 자, 다들 준비되셨나요, 님들아? 타세요, 타세요. 자, 준비되셨나요? 자, 2100명. 자, 2100명. 2119명. 더 타, 더 타. 2132명. 35명. 갑니다.